안녕하세요. 토지 투자의 정석 동안성 IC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안성시 금광면 개산리 내개산 마을회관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총 면적 157.5평, 대지 138.5평, 도로지분 약 19평. 용도지역 자연녹지지역, 지목, 대, 도로. 2022년 9월 8일 사용 승인된 신축 전원주택으로 1층 28평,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 2층은 방으로 사용 가능한 약 12평의 옥탑방이 있고 주차장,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주변 현황입니다. 개산초등학교 2분, 금강호수 6분, 마둔저수지, 금강스마트 IC 4분, 안성종합운동장 8분, 안성맞춤 IC, 동신산업단지, 안성종합터미널 7분, 안성시청 6분, 서운입장 IC 11분, 남안성 IC 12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내개산 마을회관 인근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내 주택으로 안성 시내 인근에 위치하여 안성 시내로의 접근성이 좋으며 신축 후 첫 입주하는 전원주택으로 한적한 곳에서 조용하고 안락한 전원 생활을 즐기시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또한 10분 거리에 금강호수, 안성종합운동장, 안성맞춤랜드가 위치하여 각종 생활 편의시설 이용 가능하고 안성맞춤 내 호수공원, 캠핑장, 사계절 썰매장, 천문대, 남사당 공연장, 박두진 문학관 등 각종 문화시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연면적 약 40평의 신축 전원주택으로 주변 땅값 플러스 건축비 대비 초급매로 나온 매물로 이번 기회에 꼭 전원생활의 꿈을 이뤄보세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